시작하겠습니다. 자, 실강 문제 이제 처음 거 받으셨죠? 일 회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행정의 구성 요소 사 피에 대한 거죠. 뭐죠? 사람, 목적, 장소, 과정이죠. 자, 간호관리 과정 순서는 그죠? 가장 기본적인 거죠. 기획, 조직, 인사, 지휘, 통제 맞고요. 그 다음에 삼 번 메리노 토미는 기획, 조직, 인사, 지휘, 조정, 통제 육 단계로 본 게 아니죠. 메리노 토미가 지금처럼 기획, 조직, 인사, 지휘, 통제 다섯 단계로 보았죠. 그래서 X고요. 자, 사 번 관리죠. 조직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효과적으로 수행하기 위해서 구성원들에게 관심을 갖고 영향을 주는 과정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물어보면 관리의 개념을 이야기를 하고 있죠. 동그라미고요. 자, 관리 기능 중에 기획조직, 인사, 지휘, 통제에 대한 개념을 물어보고 있는 문제입니다. 목표를 정하고 이를 효율적으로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행동 방안을 선택하는 과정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물어보면 조직이 아니고 기획이죠. 자, 목표가 분명하고 단일한 목표를 추구하는 거는 그쵸? 관리죠. 불분명하고 복잡한 목표를 추구하는 거는 행정, 공행정에서 하는 것이죠. 그래서 앞에 주어들을 바꾸시면 되고요. 그래서 X. 간호관리는 투입을 산출로 바꾸는 전환 과정이다. 맞죠? 동그라미고요. 간호관리의 목표는 간호부의 생산성을 높이는 것이 아니죠. 그러면 간호관리의 목표는 무엇인가 이렇게 물어본다면 대상자에게 양질의 간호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다. 이렇게 바꿔야 되겠죠. 간호관리의 학문적인 성격은 통합적, 인간중심적, 상황적합적, 과학적 방법론이다. 맞죠? 동그라미고요. 목표 달성을 위해서 자원을 사용하는 정도를 측정한 경제 원리를 표현한 것을 효과성이 아니고 효율성에 대해서 물어본 거죠. 그래서 X. 카츠의 관리자 기술 세 가지. 개념적, 인간적, 실무적 기술이죠. 세 가지 기술 중에서 개방적이고 위협적이지 않은 환경을 만드는 거는 그렇죠. 인간적 기술의 대표적인 예죠. 그래서 X고요. 카츠가 관리한 세 가지 기술 중 최고 관리 계층이 지녀야 하고, 그다음에 조직의 목적과 조직의 전체를 이해하는 능력, 개념적 기술이죠. 동그라미입니다. 또 어, 조직 문제를 규명하고 대안을 모색해서 해결책을 찾아가고자 하는 관리자, 중간관리자 아니죠? 최고 관리자죠. 그래서 X. 민츠버그의 세 가지 역할이 있죠. 대인관계적 역할, 정보적인 역할, 의사결정자의 역할. 자, 십육 번. 자, 의사결정자 역할에는 기업가의 역할, 그 다음에 정보 전달자 아니죠. 정보 전달자는 정보적 역할에 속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또 하나 뭐가 있어요? 의사결정자의, 아, 아니다. 정보 전달자, 그 다음에 고충 처리자, 그 다음에 협상자 역할이다. 맞죠? 정보 전달자 때문에 틀린 거죠. 그러면 정보 전달자는 정보적인 어, 역할에 속하는 거기 때문에 아니고, 그러면 한 가지 빠졌어요. 의사결정자 역할은 네 가지가 있었죠. 그러면 한 가지 빠진 거? 그렇죠. 자원 분배자의 역할이죠. 고전적 관리 이론에는 과학적 관리론, 행정관리론, 관료제죠. 행정관리론은 경영의 과학화를 추구한다. 맞아요. 경영자 입장에서 조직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이론이기 때문에 경영의 과학화, 이 말 조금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조직을 관리하는 보편적인 원리 정립에 중점을 두었다. 맞는 문장이죠. 간호 업무의 표준화를 설명하기 위한 가장 적절한 관리 이론이 무엇인가 이렇게 물어보면 과학적 방법론이고, 이런 것도 실제 기출문제였죠. 보시면 됩니다. 십구 번은 동그라미고요. 이십 번 테일러 과학적 방법론은 한 가지, 한 번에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하는 게 능률적이라고 하였다. 아니에요. 테일러의 과학적 방법론에서는 생산성을 높이는 방법에는 한 가지 방법만 제시하셨죠. 그래서 틀린 거고요. 과학적 방법론의 특징으로는 성과급 임금제, 업무 분업화, 업무 표준화, 그 다음에 적합한 근로자의 선발 훈련 등이 있죠. 관료제 이론은 어떤 권력을 강조했어요? 그렇죠. 합법적인 권한에 근거한 권력을 강조했고요. 공식적인 규칙을 제정하고 준수를 중요시했죠. 중세에서 근대 사회로 넘어오면 대규모로, 그 시대에서는 대규, 사회가, 조직 사회가 커진 거죠. 그러려면 어때요? 규칙을 많이 만들어 놓고, 조직을 잘 관리하면 규칙을 많이 만들어 놓고 그 조직 구성원들에게 규칙을 지켜라. 그래야지만이 조직을 관리하기가 쉽다라고 강조한 이론이 관료제 이론이었죠. 다음 이십삼 번. 업무 표준화로 실무나